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up으로 된 표현 다섯 가지 열 번째 시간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문장 보십시오. It's up to you to adopt it 했죠. Up to you, 즉 up to 누구누구 하면 너에게 달렸다, 누구누구에 달렸다 그런 뜻이죠. 여기서 it는 의미가 없는 가주어 개념인데요. 그냥 표현상 it's up to you 그렇게 기억하시면 편해요. 너에게 달렸다. 근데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는 뒤에 to가 나오죠. To adopt it. Adopt라는 것은 채택하다, 받아들이다, 입양하다 등 다양한 뜻이 있어요. 영어적 느낌은 받아들여서 완전히 내 것이 되는 것 그런 뜻인데요. it이 무엇이냐에 따라 다르겠죠. 뭐 정책이다라면 받아들이다, 채택하다 이렇게 되겠고요. 만약 그 애완동물이다. 보통 이제 애완동물까지도 보통 남성, 여성형을 붙이게 되는데 그러면 입양하다가 되죠. 뭐 adopt him, adopt her 이렇게 되죠. 그래서 to 이하는 것은 너에게 달려있다가 첫 번째 표현입니다. 두 번째는요. I stayed up all night last night watching a movie 했죠. 자, 일단 여기서 stay up, stay 머물러 있는데 up 상태로 머물러 있다. 우리 사람이 상체를 들고 있으면, 즉 이게 뭐 서 있든 아니면 앉아 있든 간에 상체가 들려 있는 상태면 잠을 잘, 잘 못 자거든요. 그래서 보통 stay up 하게 되면 잠 안 자고 뭐 했다란 뜻이에요. All night, 지난밤 내내, last night이죠. 뭐 하면서 뒤에 이어 붙여버리죠. Watching a movie. 그래서 영화 보느라고 지난밤에 잠 안 잤다, 꼬박 샜다 이런 느낌이 전달되는 게 이 표현이에요. Stay up, 잠 안 자고 버텼다 이런 뜻이죠. 이어붙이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영화를 보다, watch a movie, 집에서 볼 때 쓰는 표현이다 기억나시죠? 자, 세 번째는요. She brought up her son 했죠. 이 bring up이죠. 이 bring up 그대로 bring 데려와서 위로 올린다가 직역이지만 자녀를 양육하다라고 표현할 때 bring up이라고 쓰게 돼요. Raise, R A I S E를 써도 됩니다. 물론 raised겠죠. Bring up. 사람의 경우는 양육하다. 네 번째 문장이 나왔습니다. I ended up marrying your best friend 했죠.
여기서 end up ing를 기억하시는 거죠. end up ing란 본래 그럴 의도가 있는지 없는지 몰랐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제 의도와 무관하게 결국 그렇게 돼버리는 게 end up ing이에요. end up 다음에 구체적인 동작이나 행위가 나올 땐 당연히 ing이 오겠죠. 그렇지만 구체적 행위가 아닌 상태가 올 때면 end up 다음에 전치사가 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죠. It ended up in divorce. 만약 하면 it가 이제 아마 결혼이겠죠. 이 결혼이 그러려고는 안 했지만 뭐 의도가 처음부터 결혼하면서 이혼을 전제로 하는 결혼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만 결국엔 가선 divorce가 여기서 명사로 본 거거든요. 그래서 divorce 상태로 귀결돼 버렸다. 이래서 결국 이혼이 됐다. 이런 식인데요. 자, 그래서 표현 그것과 함께 또 marry, 우리 지난번에 한번 다뤘지만요. 누구와 결혼한다고 할 때 절대 marry with 붙이지 마세요. 그냥 marry 그 사람, someone을 바로 붙여버리시면 됩니다. with 하면 같은 장소에서 같은 공간에서 결혼하는 다른 사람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거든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Never bring up the past. We live in the here and now 했죠. 여기서 bring up은 아까 자녀 같은 경우, 사람 같은 경우 양육하는 거죠. 근데 이 경우는 진짜 그대로 bring up이에요. bring, 잡아서 위로 올린다. 그래서 bring up the past 하면 과거를 끄집어낸다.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보통 싸울 때 많이 그러죠. 남녀간에 싸울 때, 뭐 부부싸움 할 때 옛날 일 사소한 것까지 다 드러내게 되죠. Bring up the past입니다. Bring up이라는 것은 그거 외에도 up 뒤에 나오는 것이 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주제를 끄집어내다, 제기하다 이런 뜻이 bring up에 있습니다. 결코 과거를 끄집어내지 마라. We live, 우리는 산다. In, 어디에 사냐면 the here, 어, here에다 the가 붙였네요. The here and now는 the present, 현재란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에 살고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up 열 번째 다섯 가지 표현 같이 알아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후회를 의미하는 단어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단어를 자세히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